수학자.
어, 수학자 좀 그냥 무지성 답게 하라고 그냥 꼴리는 대로 받고.
<laughs> 어, 대로
오케이.
왜?
박아버리기.
뭐야, 새끼는.
넌 뭐니?
나인,
잡았죠잉? 못
야,
있는
잡았죠잉?
나 뒤에 힐이야.
이거 썼다, 이거.
가고 있다, 가고 있다.
도망가이.
아, 야, 그, 대시가 없긴 한데.
네,
죽으면 레전드. 야, 나 이 도는 내 고고?
야, 맞다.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오케이. 다음 턴에 가면 되지. 네, 별거 없네. 나이스.
삼위일체보다는 근데 요즘 심파가 도니까 심파를
뭐야, 이거 왜 들어와? 야미.
진짜 니는 어?
어? 얘는 아니야, 얘는 아니야.
야, 다 도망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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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, 이게 맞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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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은 좀 아니지. 들어와봐, 들어와봐.
여기서 영웅이 등장하지.
야미, 새끼야.
보여줘 탐켄치 더블유.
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아. 어, 야. 죽여, 이거 죽여, 그냥.
아니야, 끄는 게
해야지.
나이스, 잡았다. 아,
도망가.
난 뺄게.
아.
아니, 진짜 뭐 가야 되지? 존나 갈 게 없네.
음.
그냥 챔피언한테 쓰고 이를 무조건 맞춘단 마인드.
너, 너 언제 왔니? 너 나랑 가자, 이. 어. 가자, 이 뚝배기.
돌려나?
뒤져.
<laughs>
어디가? 일로 와. 죽어.
야!
아,
잠깐만.
나이.
이 빠졌고.
살짝 쫀득하다가?
가자, 가자, 가자.
일로 와라, 맞았다. 응, 죽었어, 이제. 이 자식이. 이야.
야, 나이스. 잘 밀었다, 저거.
<laughs>
안녕.
추격대 온.
네, 아까 실수해서 진 거였네.
점프 딱, 딱,
후씨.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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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더블유가 있지롱.
총 하나만 해야겠다.
어,
<laughs> 아!
근데 민수야, 아,
야, 이거, 이거, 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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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.
아, 보호막 때문에 살 줄 알아서 힐 안 썼는데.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는 거야.
아,
아, 일단 미안하고.
루시안 개못해. 저 어떡하니.
<laughs> 뭐 어쩔 수 없지. 내 쓴데 뭐.
안 돼! 어?
아.
좋았다.
저리 꺼지시세요?
나이스. 총 먹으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.
이 새끼 왜 몸에서 빛나고 있냐, 이거. <laughs>
쟤, 어, 쟤 신코라마인가 보네. 나 저번처럼. <laughs>
이렇게 돼가지고.
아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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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이 새끼.
안 돼!
아니, 야, 야, 야! 오, 오,
아,
어? 이거, 이거, 어? 야, <laughs>
야, 세트 줘, 차라리.
어? 진영아, 와드.
W, W, W. W, W.
안 돼!
사, 삼, 이, 일.
야, W 쓴다, 이제 W. 야, 야. <laughs>
메롱 메롱.
아, 영관아, 뭐해. <laughs>
사실, 아니, 뭐냐. 증오의 사슬이 나오기 때문에.
Nope.
세트 노궁이요.
어. 너 일로 와, 씨.
나이스.
오,
세트 데미지 보소. 어?
무빙? 이 새끼야.
오호호.
어, 미안. 이 새끼 좀 센디? 어, 잡았다. 도망가. 버려.
증오의 사슬을 세트한테 써야겠다, 이거.
버려.
사일이 나중에.
버려. <laughs> 어, 치. 게임 이겼다.
아, 지지. 아, 노잼.
아, 노잼.
아, 노잼.
아, 노잼. 진짜 못한다.
미리차 이러고 있네.
미드 차이 이러고 있네.
귀여우니까 봐주고, 어, 쟤는.